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아멘. 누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을까요? 자기 스스로 믿기로 결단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기적과 능력을 여러 번 경험하면 예수님을 따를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믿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시험에 합격해서 열두 제자가 된 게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부르시는 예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은혜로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 에베소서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믿음을 통해서 흘러오는데 그 믿음은 결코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셔야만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로마서에서 말씀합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삭과 이스마엘, 야곱과 에서, 그들은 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 안에 머무를 수 있었지만 한 사람은 죄와 세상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성경은 그 차이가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종교적인 조건이나 활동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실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어린 소년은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 절을 보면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이 보잘것없는 소녀의 말을 나아만 장군의 아내도 믿었고 나아만도 믿었습니다. 심지어 아람 왕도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외교 문서를 작성하여 나아만 장군의 손에 들려 이스라엘로 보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나아만 장군의 일행이 이스라엘로 떠날 때 이방인이었던 나아만 장군의 아내도 아람 왕도 그리고 나아만 장군 본인도 막연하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역사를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정작 엘리사 선지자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직접 보고 경험했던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 장군의 일행이 사마리아에 도착했을 때 너무나 당황해하고 답답해하고 불안해했습니다. 심지어 아람 왕이 전쟁의 구실을 만들기 위해 저 나아만 장군을 보냈다고 생각했습니다. 칠 절을 보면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아만 장군의 일행은 다 이방인이었습니다. 율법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성전도 없고 약속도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그 단순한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가지고 그 먼 거리에서 예물을 준비하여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요, 율법도 있고 선지자도 있고 기적의 역사도 있었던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을 향한 그 어떤 믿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칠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일행이 왔을 때 자기 옷을 찢으면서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이것은 필경 저 아람 왕이 구실을 만들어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계략이다. 당황해하고 답답해하고 스스로 온갖 불길한 소설을 썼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나병을 고치러 이스라엘에 왔을 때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던 왕은 여호람이었습니다. 이 여호람은 즉위 초기에 남유다와 에돔 군대와 함께 모압을 쳐들어갔다가 군사들과 짐승들이 마실 물이 없는 곤란한 상황을 만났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 선지자의 사역을 통해 위기를 모면했고 모압을 격파했던 놀라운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수많은 기적 사건들이 일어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고 놀라운 소문을 들었어도 여호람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참된 하나님의 씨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일행이 왔을 때 당황해하고 답답해하고 불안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종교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목사를 하고 장로를 하고 권사를 하고 집사를 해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을 교회 다녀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사를 하고 찬양대를 하고 반주를 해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공로와 자랑을 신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반드시 순종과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주일 성수와 십일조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일 수 없습니다. 종교적인 믿음일 뿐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의 길을 걷고 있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일 수 없습니다. 종교적인 믿음일 뿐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고 또 세속적인 욕심에 사로잡혀 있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일 수 없습니다. 종교적인 믿음일 뿐입니다. 참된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마치 나아만 장군이 어린 소녀의 복음을 듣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까지 찾아왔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봉사한다고 해서 참된 믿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호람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엘리사의 기적도 여러 번 체험했지만 그에게는 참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종교적인 믿음만 가졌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은 이방인이었고 율법과 선지자도 몰랐지만 어린 소녀가 전해준 복음을 믿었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까지 왔습니다. 그 속에 참된 믿음이 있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참된 믿음은 오직 행함과 순종을 통해 그 진정성과 생명력이 나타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여호람처럼 종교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나아만 장군처럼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